What can you see in the picture?
I can see the balloon.
안녕하세요. 중소기업 직장인 짠순이 새댁 달려라 행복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짠순이스럽게 자기 개발하는 모습, 그리고 요즘 제가 하고 있는 고민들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결혼을 하기 전에는 제가 굉장히 작은 소기업에 다녔었는데 이게 결혼을 하다 보니까 좀 더 좋은 복지가 있는, 그래도 지금 회사보다는 큰 회사로 이 경력을 발판으로 이직을 해야겠다 결심을 해서 이직을 했는데요. 저는 사실 당연히 육아휴직이 있는 줄 알았고 어, 심지어 공고에도 그렇게 적혀 있었는데 막상 입사를 해보니까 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이직 준비를 하려다가 또 막상 이직을 했는데 거기에도 육아휴직이 없다고 하면 어떡하지?
No.
약간 이런 두려움이 생긴 거예요. 아, 그래서 좀 많은 생각을 하다가 결심을 한 게, 그래, 이왕 들어온 거 최대한 열심히 해보자. 그리고 이 일 외적으로도 유튜브도 해보고 아니면 블로그도 더 열심히 해보고, 그리고 제가 어찌됐든 중소기업이지만 계속해서 영어를 쓰는 어, 직무를 맡고 있어서 영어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 아이를 낳기 전에 내 커리어가 될 수 있는 내 능력치를 좀 더 쌓아야겠다. 지금 내가 이걸 후회할 시기가 아니다. 뭔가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긍정적으로 화이팅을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아, 근데 실제로 주변에 먼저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뭐 경력 단절이 살짝 되었다가 그 원래 하던 분야는 아닌데 다른 분야로서 일을 시작하는 지인들의 얘기를 들으면 굉장히 또 큰 힘이 되고 실제로 정말 엄청 응원하고 싶고 마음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다시 한번 자기 개발을 열심히 해야겠다는 결심과 함께 블로그 체험단 영어 교육 서비스를 신청을 했는데 당첨이 돼서 이제 교재를 택배로 받아보았고요.
Yeah.
Alright, so hello, Caitlin. It's nice to
Hi.
어, 이 영어 교재와 함께 필리핀 선생님하고 삼십 분 화상 수업을 두 번 할 수 있는 이런 교육 서비스였는데요. 오랜만에 필리핀 선생님이랑 영어로 대화도 하고 수업도 진행을 하니까 약간 꺼져 있던 영어에 대한 열정이 조금은 되살아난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요즘 제가 듣고 있는 강의는 부동산 경매 강의인데요. 이것도 블로그 체험단을 통해서 무료로 듣고 있고요. 어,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그 레뷰 체험단 사이트에 가시면 서비스란에 이런 다양한 부동산 강의, 주식 강의, 영어 강의 이런 것들이 꾸준하게 다양하게 올라오니까요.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은 꼭 레뷰 체험단 사이트 한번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런 교육 서비스의 체험단의 경우에는 보통 강의를 듣고 나서 이 강의에 좋았던 부분, 어떤 사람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지 위주로, 장점 위주로 작성하시면 쉽게 작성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짠순이 새댁 달려라 행복이! 신혼부부에게 도움이 되는 꿀팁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